따뜻한 커피가 생각나는 가을, 따스한 햇볕 아래 서관 만남의 숲 공원에서 야외음악회가 열렸습니다. 우리 병원은 병원 생활에 지친 환자와 보호자를 위해 가을로의 초대라는 주제로 이색적인 야외음악회를 마련했습니다. 감미로운 발라드로 시작된 음악회는 슈퍼스타 AMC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보안관리팀 조성영 직원이 깜짝 게스트로 출연해 가수 못지않은 실력을 뽐냈습니다. 깜짝 게스트의 뛰어난 가창력으로 뜨거워진 열기는 국민 가수 김종환의 등장으로 더욱 달아올랐습니다. 1985년 데뷔 후 존재의 이유, 사랑을 위하여 등의 히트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은 가수 김종환의 이날 무대는 관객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나도 이 자리에 반대로 앉아서 누군가의 노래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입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 어머니도 병환으로 세상을 뜨셨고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더 환자들을 보면 빨리 쾌유하시기를 바라고 그저 우리가 함께 만나는 그런 음악회가 됐으면 합니다.
가수 김종환은 병원을 찾아다니며 환자들을 위해 찾아가는 음악회를 통해 10년째 재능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병원은 환자와 보호자들의 빠른 쾌유를 위해 높은 수준의 의료 서비스와 더불어 다양한 문화 공연을 마련해 환자들에게 심리적인 안정은 물론 용기와 희망을 북돋아 주고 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안녕히 계십시오.